Unit 5, 10번. The public growth of the Internet began in in the 1990s as increasing numbers of computers came into homes and workplaces. Uh, the public growth of the, of the Internet, 이렇게 쓰니까요, 인터넷의 어, 어, 공적 성장, 음, 대중적인 성장, 그죠? 인터넷의 대중적인 성장은 시작했습니다. 1990년대에 시작했습니다. as increasing numbers of 이렇게 되면 점점, 점점 더 많아지는 수의, 점점 더 증가하는 수의 컴퓨터들이 came into homes, 집으로 들어온 거죠 집과 직장으로 들어옴에 따라 자, 이 as 뒤에 이 변화를 나타내게 되면 원래 집이 없었는데 집으로 들어왔다고 했죠 그러니까 변화를 나타낸다고 볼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 as는 뭐뭐 ~~함에 따라 이렇게 번역하는 게 좋죠 증가하는 수의, 점점 증가하는 수의 컴퓨터들이 집과 직장에 들어옴에 따라 1990년대에 어, 특히 성장하기 시작했다. The first uh, online newspapers were published in the U.S. and the Chicago-based Tribune was among the first titles to put its content online in 1991. Uh, 최초의 온라인 신문인 was published 출판이 되었는데요, 미국에서요. 그리고 이 시카고의 기반을 둔이 트리뷴지는 어, 최초의 그 신문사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 최초의 신문사들 사이에 있습니다. 여기서 타이틀스는뭐서적 어, 출판물 이런 뜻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신문사를 말한다고 볼수 있겠고요. 그럼 어떤 최초의 신문사냐? To put its contents online. Put, put its contents online. 이렇게 하면 온라인에 실었다. 이 되겠죠. 그 신문사의 내용들, 기사를 온라인에 실은 최초의 신문사들 중에 있었습니다. 년에요 그러니까 시카고 트리뷴지가 최초그 미국에서 최초의 최초의 신문사들 중에 하나다 이 얘기죠. 어, 온라인으로 이게 그 신문의 내용을 공급한 As the decade progressed, software developments made the task of creating online content quicker and cheaper between 1995 and 1998, the number of US dailies on the web grew from 175 to 750. 자, the decade 그십 년이죠. 그1 0 년이 예, 지나가면서 그1 0 년은 여기에서 1991년이라고 했고요. 1990년대라고 했으니까 그1 0 년은 1910년대라고 봐야 되겠고 그 1910년 아 90년대가 어, 지나가면서 소프트웨어의 발전이 만들었습니다. 뭘 만들었냐면 그 일. 어떤 일이냐면 Creating Online Content 온라인 컨텐츠를 만드는 그 일이 그 일을 더 빠르고 더 어, 저렴하게 만들었습니다 1995년에서 1998년 사이에 그리고 그수 미국의 데일리스 그러니까 일간지죠 일간지 미국 일간지의 수죠 어, On the w e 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인터넷을 말하는 거고 인터넷 상에서의 미국 일간지의 수는 증가했습니다. 175개에서 750개로 증가했습니다. Newspapers in the U.K. follow the same pattern. 자 영국의 신문사 신문들도 따랐습니다. 똑같은 패턴을 따라갔습니다. In 1994, the Sunday Times became the UK's first newspaper to have an online edition, and a few months later, the Daily Telegraph. Uh, telegraph, 여기, 여기 띄워야 되겠네요. Telegraph Launched, 얘가 동사고요. Launched Electronic Telegraph, Europe's First Online Daily. Sunday Times는 어, 뭐가 됐냐면 영국의 최초의 신문사가 되었습니다. 어떤 신문사냐면 가진 신문사 an Online Edition, 온라인판을 가진 최초의 신문사가 되었고요. A few months later, 몇 개월 후에 The Daily Telegraph는 데일리 텔레그래프라는 daily, daily 신문사는 런칫 어, 시작했습니다. 디 일렉트로닉 텔레그래프를 시작했습니다. 일렉트로닉 어, 텔레그래프는 어, 뭐냐면 어, 동격이죠. 동격. 유럽의 최초의 온라인 일간지요. 영국의 최초의 일간지 영국의 최초의 온라인, 어, 온라인 일간지인 일렉트로닉 텔레그래프를 시작했습니다.